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아멘. 이십 장의 말씀은 우리 어제 본 것처럼 장로들이 에스겔을 찾아와서 질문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이제 오늘 이 말씀 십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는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셨는지 그 이유에 대하여 얘기합니다. 이유에 대하여 얘기하면서 특별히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서부터 광야에서부터 시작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까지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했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어렵게 했는지에 대하여 얘기합니다. 근데 그 이 말씀에 하나님으로부터 분노케 했고 하나님의 마음을 흐트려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했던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냐? 말씀에 대한 순종이냐 불순종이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에 대해서 어, 그 십일 절에 보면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율례를 알게 하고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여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의 표징을 삼았노라. 이게 이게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는 기준대입니다. 기준점. 이게 마치 그 다림줄과 같은 것이죠. 이 다림줄을 갖다 대놓고 지금 이스라엘을 얘기하는 겁니다. 성경은 성경을 단 한마디, 단 한 단어로 축소하면, 압축하고 압축하면 뭐로 축소할 수 있다고 얘기했죠? 성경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은요? 예? 어, 사랑. 예, 사랑도 맞, 맞긴 맞는데 아, 가장 딱 축약하면요, 뭔 얘기냐면 순종입니다. 순종. 그러니까 순종하면 사랑하게 돼 있고요, 순종하면 규례를 지키게 돼 있고, 순종하면 용서하게 돼 있고, 순종하면 회개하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 모든 키가 순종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 사람이 준행하면, 여기서 번역을 준행이라고 얘기했지만 이건 순종이래요. 오베이, 순종이란 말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면 뭘 얻는다? 삶을 얻는다. 삶을 얻는다. 하나님이 동행하는 삶을 얻는다.
<coughs> 이게 성경의 가장 핵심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에서는 이 광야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왕국을 이루며 살아가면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그 규례, 그 말씀에 무엇에 가장 불순종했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안식일법이었다는 거예요. 안식일법, 이 안식일법을 어김으로 인하여 어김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앞에 절하게 되어졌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말씀에 순종하면요, 그 순종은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모든 영역에 마치 씨앗을 심는 것과 같은 것이거든요. 말씀에 순종하면 그 순종의 씨앗을 심음으로 인해서 사랑의 싹이 트고요, 어, 또 그 이 용서의 싹이 트고 구원의 싹이 트고 그 순종으로 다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불순종하니까 불순종하니까 뭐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의 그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겁니다. 불순종하면 무엇에 대한 열매를 맺게, 사단의 열매를 맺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불순, 순종의 그 영역에, 주님이 보시는 그 순종의 영역에 가장 중요하게 찍고 있는 게 뭐냐? 그게 안식일이라는 거예요. 안식일. 그러면 왜 안식일을, 안식일을 이 에스겔서를 통하여 가장 중요하게 말하겠습니까? 안식일은 처음 제정되어진 게 언제입니까? 창세기서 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천지를 창조하시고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칠 일째 되는 날 안식하셨다. 그 안식하셨는데 어, 그 안식에 대하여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오늘 말씀 한번 볼까요? 이 창세기 이 장, 어, 창세기 이 장을 봅니다. 어, 눈이 침침하냐.
<coughs> 이 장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장 삼 절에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라. 이게 안식일을 통하여 무엇이 이루어졌어요? 하늘의 복이 완성되어졌고 또 거룩이 회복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안식일이, 안식일을 왜 중요하게 얘기하냐면, 안식일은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가 뭐예요? 거룩이잖아요. 죄 없는 거룩. 그 거룩이 완성되어지는 날이 안식일이에요. 따라서 이 안식일을 지킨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날인 겁니다. 우리가 월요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심히 일합니다. 그리하여 세상에서 일하다 보면 지치고 상합니다. 지치고 상한 영들이 안식일 날 회복되어지는 겁니다. 회복되어지면서 거룩을 회복하는 것, 이 거룩을 회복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회복 없이는요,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가 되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안식일은, 안식일이 갖고 있는 중요한 의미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십계명의 안식일법은요, 그 앞에, 앞에는 아, 아, 그 여호와의 하나님의 이름을 뭐 욕되게 하지 말라부터 시작해가지고 앞부분은 뭐예요? 하나님께 대한 것입니다. 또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그 다음에는 뭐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부터 시작해가지고 사람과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안식일법이 딱 그 중간에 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법과 인간에게, 인간과의 관계를 설정하는 법, 그 중간에 있습니다. 그 이게 무슨 의미를 하고 있는 것이냐면, 안식일은요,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의미이기도 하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회-, 형상을 회복할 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사람과의 관계들이 회복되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아니하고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진다, 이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원수를 어떻게 용서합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때 용서할 수 있는 겁니다. 거꾸로 얘기하면요, 내가, 내가 누군가를 아직도 용서하지 못하고 있다. 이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 이야기는 왜 회복되지 않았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않음으로 인하여 내 형상이 회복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하여 이 거룩이라는 말을 우리가 중요하게 보아야 하는데, 이 거룩함이 내 안에 회복되어질 수 있는 비밀이 뭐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라, 이 말씀이 진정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는 비밀이 무엇이냐? 그것이 안식일을 지킬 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요, 뭔가 착각합니다. 특히 뉴에이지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은요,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아, 기가 많은 곳에 가야 기를 받는다. 아, 곧 장소의 개념으로 어, 거룩을 이야기합니다. 거룩한 곳에 가니까 거룩해진 것 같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절대로 그게 아닙니다. 거룩은 장소의 개념이 아니라 거룩은 시간의 개념입니다. 안식일이라는 그 시간의 개념 가운데 우리가 들어갈 때 내가 거룩해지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걸 다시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교회에 가면 거룩한 것 같고 세상에 가면 속된 것 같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룩은 안식일을 통하여 그 시간을 통하여 우리가 회복되어지고 그 거룩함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살아가는 것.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안식일을 범하기 시작한 겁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다시 얘기하면 무엇입니까? 안식일 날 하나님을 만나지 아니하였고 하나님을 만나서 내가 회복되지 아니하니까 사람과의 관계도 어그러지는 겁니다. 그리하여 우상을 숭배하게 되어지는데 안식일을 범하게 되어지면 무슨 일을 행한다고요? 사람들이 우상을 따라 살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그들이 마음으로 우상을 따라 나의 규례를 업신 여기며 나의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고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음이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어, 이야기는 그거예요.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아니하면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우상을 숭배하는 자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다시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나의 욕심을 쫓아 살아가는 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사는 자가 아니라 내 욕심에 끌려 사는 자가 되고 만다는 것이죠.
또 이어서 십팔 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광야에서 그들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 조상들의 율례를 따르지 말며 그 규례를 지키지 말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또 십구 절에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나의 율례를 따르고 나의 규례를 지키, 지켜 행하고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표징이 되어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너희가 알게 하리라. 이게 누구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스라엘의 그 제이 세대, 출애굽했던 제이 세대에게도 하나님이 얘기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이 세대는, 세대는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출애굽한 일 세대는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나머지 모세까지도 다 광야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그러나 이 세대들, 이 세대들, 광야에서 태어났던 그 이 세대들은 가나안에 입성합니다. 가나안에 입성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 나갑니다. 그래야 그 일구어 나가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당부하신 겁니다. 너희는 일 세대를 본받지 말라. 너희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 규례를 지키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이렇게 당부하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십칠, 십구 절에 나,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너희가 규례를 지켜 행하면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 왜 중요하냐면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규례와 율례를 지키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의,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거역하게 되면, 불순종하게 되면 어떻게 되어지냐면 이십일 절에 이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자손이 내게 반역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내게 반역했다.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는 거죠. 말씀을 지키지 않음으로 인하여 어떤 일까지 행하게 되냐면 이십육 절에 보면 그들이 장자를 다 화제로 드리는 그 예물로 내가 그들을 더럽혔음은 그들을 멸망하게 하여 나를 여호와인 줄로 알게 하였음이라. 말씀을 지켜서 그들이 거룩하게 되어져 하나님의 하나님이 여호와가 하나님을 알게 되어 우리가 진정 복을 누려야 하는데 말씀을 거역함으로 반역함으로 인하여 그들이 무엇을 저질렀어요? 몰렉신을 섬기는, 밀곰신을 섬기는, 그리하여 인신제사, 자기 아들을 화제로 드리는 인신제사를 드리는 그 끔찍한 일들을 행했다는 거예요. 그 끔찍한 일들을 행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 심판의 이유도 무엇입니까? 내가 여호와임을 알게 하기 위해서 심판하셨다는 거예요. 자요, 하나님은요, 축복하시면서도 하나님이 당신이 여호와이심을 알게 하십니다. 또 하나님은 말씀을 거역한 사람들에게 그들을 심판하시면서도 여호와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합니다. 이 목적은 똑같습니다. 그러나 목적은 똑같은데요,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는 데는 곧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높이고자 하는 그 목적은 똑같으나 그 목적을 통해서 얻어지는 인간의 결과는 달라지는 겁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은, 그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거룩을 회복하여 하나님을 닮은 자가 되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거역한 자들은 심판을 받아 사단의 노예가 된다라는 겁니다. 심판을 받아. 그 선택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순종하냐 불순종하냐의 그 선택은 누가 아는 거냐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아는 겁니다. 내가 말씀을 순종하기를 선택하면 하나님의 복을 얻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말씀에 불순종하면 내 욕심이 나의 주인이 되어져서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저주받는 인생이 된다는 겁니다. 복을 받느냐 저주받느냐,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선택해서 주시는 게 아니라 내가 선택함으로 인하여 내가 순종을 선택하냐 불순종을 선택하냐에 따른 결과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사람들은 <clears throat> 하나님께로부터 축복을 받길 원합니다. 그 축복을 받는 비밀이 무엇이라고요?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말씀에 순종하는데 오늘 에스겔서를 <laughs> 통하여 주님이 주시는 가장 중요한 말씀을 순종하는 그 순종의 하이라이트가 무엇이냐? 그게 안식일이라는 거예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라는 겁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만 하나님의 그 모든 규례와 율례들을 온전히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이게 바쁘다는 핑계로, 아, 세상적인 일로 안식일을 지키지, 곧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못하게 되어지면요, 어느 순간부터 신앙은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어, 단적인 예가 지난 팬데믹 기간 동안에 아, 미국 통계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한국에서 통계가 나왔더라고요. 한국의 통계가 아, 기독교인들의 약 삼십에서 많게는 사십 퍼센트가 빠져나갔습니다. 네. 빠져나갔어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주일을 지켜라 했는데 팬데믹으로 인하여 어, 교회에 나오지 못하도록 법으로 막아버렸습니다. 어, 그리고 온라인 예배를 드려야, 드려도 된다고 어, 용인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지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아, 교회 안 가도 되는데 뭐. 아, 교회 안 가도 되는데. 아. 그러다 보니까 예배, 예배의 거룩함들이 사라지기 시작한 겁니다. 사라지기 시작하면서 어느 순간부터 신앙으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심각한 이야기죠. 그래서 팬데믹 기간 동안에 한국에서는 문 닫은 교회 숫자만 만 개, 만 개. 만 개의 교회가 문을 닫았다고 얘기하죠. 이 안식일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 그냥 주일, 주일을 지킨다라는 것이 신앙적인 어떤 의무의 행위가, 행위 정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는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지켜질 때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들이 내 삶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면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불가능한 일입니다. 용서하라, 불가능한 일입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면서 내가 거룩해질 수 있다, 불가능한 일이라는 겁니다. 주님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안식일을 따라서 안식일을 지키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거룩을 회복하지만 안식일을 더럽히면 사단의 형상이 내 안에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이거 기억하십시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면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집니다. 그러나 안식일을 더럽히면 내 안에 사단의 형상들이 새겨진다라는 거예요. 그 사단의 형상이 세워진 그 결정적인 증거가 이십육 절에 장자를 화제로 드리는, 자기 자식을 불로 태워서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끔찍한 일까지도 행한다라는 거예요.
뭐 현대에는 뭐 그런 이런 일을 하지 않는데, 어 뭐 우리 그렇게 자식을 그렇게 불살르시까지는 않지 않습니까? 라고 변명할지 모르지만요, 이 얘기는 다른 거 아닙니다. 아, 이 몰렉신을 섬긴 이야기는 뭐냐면요, 자식을 희생해서까지도 내가 성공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암몬 족속이 섬겼던 이 몰렉신은요, 자식을 화제로 바쳐, 바, 어, 이, 바쳐 제물로 삼아 예배하면 내가 너의 그 소출을 풍성하게 한다라는, 어, 재산을 풍성하게 한다라는 그런, 어, 그런 교리예요. 그런 교리. 거기에 사람들이 넘어가는 겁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자식들도 희생한다라는 겁니다. 삼십 절의 결론을 이야기하는데요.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는 게 뭐예요? 행음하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행음함으로 인하여 어떤 일까지 일어난다고요? 삼십일 절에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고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는 일을 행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오늘 이 말씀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안식일에 대하여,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에 대하여 얼마만큼 귀중하게 여기고 있는가. 오늘 말씀에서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말씀에 순종하는 첫 출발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은 명심하시고, 여러분들 안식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그래 여러분들이 진정 거룩해질 수 있는 주님의 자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안식일을 경홀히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못한 우리의 죄를 회복하기를, 회개하기를 이 시간 원합니다. 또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 우리의 심령이 거룩을 회복하는 역사들이 안식일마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소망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안식일의 거룩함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그 말씀이 우리가 안식일을 온전히 지킬 때 이루어질 수 있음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주일을 거룩하게 지킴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거룩하게 지킴으로 인하여 우리의 이웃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직도 용서하지 못한 영역이 있습니까? 관계가 있습니까? 아직도 사랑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관계들이 내가 온전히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못함으로 인하여 이루어졌음을 깨달았사오니 주님, 우리가 먼저 회개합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말씀하신 바를 이제 온전히 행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주일을 거룩하게 지킴으로 인하여 우리의 형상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킴으로 인하여 사랑하지 못한 이를 사랑하게 하시고, 용서하지 못한 이를 용서하게 하시고, 품지 못한 이를 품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충만함이 늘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를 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